지금부터 이천이십육 년 나눔의 파발마 운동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로 십구 년째 이어져 오는 나눔의 파발마 운동은 풀뿌리 단체와 기업체가 릴레이로 참여하는 영천시만의 특색 있는 자원봉사 프로그램으로 지역의 지속가능한 자원봉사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추진되고 있습니다. 어렵고 부담스러운 봉사활동이 아닌 누구나 쉽고 자연스럽게 참여할 수 있는 봉사활동을 지향하며 지역과 이웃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시민 모두가 자원봉사에 함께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고자 합니다. 특히 연중 끊임없는 자원봉사활동을 통해 시민들의 관심을 이끌어내고 자원봉사의 동기를 부여하여 새로운 자원봉사자를 발굴할 궁극적인 목표로 하고 있, 하고 있습니다. 사업 추진 기간은 오늘 발대식을 시작으로 십이월 영천시 자원봉사자 대회 해단식까지 약 십일 개월간 진행되며 올해에는 총 스물세 개의 풀뿌리 단체 및 기업체가 함께 참여해 주셨습니다. 운영 방식은 단체별로 정해진 활동 기간 동안 다양한 봉사활동을 집중적으로 실시한 후 기전달식을 통해 다음 참여 단체에 나눔의 파발마기를 전달하는 릴레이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기전달식은 영천시 자원봉사센터 교육실에서 진행될 예정이며 단체 간 일정은 사전에 조율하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단체의 활동이 종료된 후에는 영천시 자원봉사센터 밴드에 간단한 활동 내용과 사진을 게시해 주시면 됩니다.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활동에 필요한 재료비 및 급간식비로 단체당 십만 원이 지원되며 현금 지급이 아닌 센터에서 결제처로 직접 결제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필요시 사전에 말씀해 주시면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까지 스물세 개의 단체가 순차적으로 활동을 이어가며 십이월 영천시 자원봉사자 대회에서 해단식을 끝으로 올해 활동이 마무리됩니다. 참가 단체별 일정은 다음과 같으며 배부해드린 소책자에도 수록되어 있습니다. 일정 변동이 필요한 단체는 사전에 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조정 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단체가 함께 참여함으로써 단체별 전문성과 특성을 살린 다양하고 질 높은 봉사활동이 가능하며 집중적인 봉사, 봉사활동을 통해 보다 효과적인 자원봉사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홍보, 해단식 등을 통해 봉사활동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단체 간 소통의 장을 마련함으로써 자원봉사활동이 더욱 발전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난 일월 일일자로 영천시자원봉사센터 소장으로 부임한 조한웅입니다. 오늘 바쁘신 가운데도 나눔의 파발마 운동 출발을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최기문 시장님 고맙습니다. 윤승오 도의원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김성현 행정지원국장님 고맙습니다. 우리 시 대표 자원봉사 릴레이 프로그램인 나눔의 파발마 운동은 올해로 열아홉 번째로 이어오는 우리 시만의 자랑스러운 자원봉사 활동입니다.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우리 영천은 따뜻한 온기가 넘치고 웃음꽃이 일 년 내내 피어있는 행복한 도시입니다. 파발마, 이거 말 맞죠? 예. 우리 영천은 예로부터 말의 고장입니다. 그리고 올해 병오년 붉은 말띠입니다. 또 우리 시 신년 화두가 준마도약입니다. 오늘 그래서 파발마 운동 발대식 참 의미 있습니다. 오늘 의미 있는 발대식을 시작으로 신년 화두 준마도약처럼 힘차게 뛰어올라 우리 최기문 시장과 함께 새희망 새영천을 만들어 나갑시다.
존경하는 자원봉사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봉사자들 여러분들을 뵈면 항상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나눔의 파발마 운동 발대식이 열리게 돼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아, 특히 올해부터 유석근 자원봉사센터 이사장님과 조한웅 소장님께서 새롭게 부임하신 만큼 봉사자님들의 활동에 큰 힘이 되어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오늘 유석근 이사장님은 오늘 꼭 참석하려고 하시는 부득이한 업무 관계로 참석하지 못한다고 오전에 양해 전화가 왔었습니다. 나눔의 파발마 운동은 올 한 해 동안 릴레이로 이어지는 봉사활동으로 우리 영천시를 대표하는 자원봉사 프로그램입니다. 사랑과 나눔을 말이 아닌 행동으로 실천해 주시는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이야말로 우리 영천의 큰 자산이고 가장 자랑스러운 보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공직자들 역시 여러분들의 결의를 무겁게 받아들이고 봉사자들의 숭고한 정신이 지역에 깊이 뿌리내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들의 선한 마음이 현장에서 온전히 꽃피우시길 바라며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나눔의 파발마 운동 화이팅!
윤승오 도의원입니다. 제가 여기 오면서 어떤 말씀을 드려야지만이 저희들이 여러분들의 고생하시는 부분들을 다소나마 위안을 드릴 수 있겠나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나눔의 파발마 운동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 옛 선조들은 이 파발마가 좋은 소식을 전했다 하면은 우리 영천의 파발마는 봉사와 나눔으로 우리 어려운 이웃을 돕는, 또 우리 어려운 이웃의 손길이 필요한 부분들이 여러분들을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항상 나눔과 봉사로 우리 영천을 희망의 도시로 만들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봉사자 여러분들이 나서가지고 영천에 희망을 주신 데 대해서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아까 시장님께서 말씀하시는데 화이팅 하십시오. 그게 이제 앞자, 제일 이제 앞에는 우리 조한웅 우리 소장님이 앞장서실 것입니다. 거기서는 우리 든든한 최기문 시장님이 여러분들을 또 지원해 주실 겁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결의문낭독.
결의문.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도 나눔의 파발마 운동에 참여하는 자원봉사단체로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자원봉사를 통하여 사랑과 인정이 넘치는 지역 문화를 창출하고,
우리는 자원봉사 나눔의 파발마 길을 물결처럼 이어가면서 새 희망, 새 영천 만들기에 적극 동참한다.
하나, 우리는 영천, 우리 지역을 대표하여 나눔의 파발마 운동에 참여하는 자랑스러운 영천 시민임을 자부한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육일 나눔의 파발마 운동 참여 봉사단체 일동.
나눔의 파발마기는 최기문 영천시장님과 조한웅 소장님께서 첫 번째 주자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봉사회 옥나경 회장님, 세양 나눔봉사회 신영찬 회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소장님께서는 나눔의 파발마 운동으로 나눔의 물결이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전방을 향하여 깃발을 힘차게 흔든 후 전달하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활짝 웃어보세요. 스마일.
나눔의 파발마!
어, 우리 영천시 자원봉사센터의 어, 대표 프로그램인 어, 나눔의 파발마 운동이 오늘 시작되었습니다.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우리 영천이 더 행복하고 더 살기 좋은 새희망 새영천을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